안녕하세요. 박춘호입니다. <clears throat> 예, 오늘 <clears throat> 8월 13일 수요일인가요? 예, 월가는 어제 오늘 CPI 나올 게 나쁘게 나올 거다. 그러니까 물가가 예상보다 많이 올라서 주가가 떨어질 것이라고 예상해서 어제 주식을 팔았죠. 그죠? 그래서 어제 주가가 떨어졌는데 오늘 막상 또 그렇게 예상했는데 오늘은 반대로 예상과 틀리게 나왔어요. 소비자 물가가 2.7% 상승했는데 이거는 예상치에 적합하다. 예상을 벗어나지 않았다 해서 굿뉴스다 해가지고 오늘 일제히 주식을 다시 사는, 이거를 보면은 반대로 해야 항상 이길 것 같아요. 그죠? 어제 CPI 나쁘게, 그러니까 물가가 너무 많이 올랄 거다. 관세 전쟁 때문에 이렇게 예상해서 주가가 떨어졌는데 이때 사고, 그러니까 모두들 팔 때 이때 사고 요때 팔아먹으면은 하루 만에 이익이 나죠. 그죠? 참 요렇게만 하면은 얼마나 좋을까. 그리고 이제 그렇게 안 하고 모두들대로 모두가 공포스러워할 때 같이 공포스러워서 팔고, 모두가 다 이렇게 굿뉴스다 해서 살 때 또 따라 사고, 이렇게 백날 해봐야 아무런 소득이 없죠. 그죠? 그런데 반대로 하면은 맨날 소득이 있을 것 같아요. 매일 매일 1%씩 먹을 수 있잖아요. 이거 이때 사고 이때 팔고. 그러니까 이게 전부 다 환상이고 착각이고 이것을 주식 투자라고 생각을 하고 모두들 이런 식으로 합니다. 어떤 사람은 시장이 가는 대로 따라서 움직이고, 어떤 사람은 반대로 역발상이다 해가지고 반대로 하고. 그런데 이렇게 해봐야 반 맞고 반 틀리죠. 그래서 이렇게 백날 해봐야 안 되는데 이기는 방법이 뭐가 있죠? 이런 거 무시하고 배당주 투자만이 유일한 승리의 길입니다. 그래서 제가 배당 투자의 승리라고 말씀드리고 이런 거에 사고 팔고 할 필요가 없다. 요거를 다시 한번 주지를 시킬게요. 어쨌든 간에 시장은 우리가 이해를 하는 과정이니까 이렇다라는 것만 이해만 하고 되는 거죠. 이걸 가지고 매매를 하면은 lose가 되죠. 그래서 금리 인하를 이제 기대하게 됐다. 인플레이션 지표가 안 나쁘니까 트럼프가 봐라, 파월 의장 빨리 금리 내리라고 또 압박을 하고, 뭐 이제 뭐 소송까지 걸겠다 이렇게 또 나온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제 9월 달이 되면은 이 지표가 지금 이 지표만 가지고 결정하는 게 아니죠. 그죠? 내일 지표, 모레 지표, 그러니까 9월 달 금리 정책회의 때까지 나오는 지표가 어떻게 나올지 아직 두고 봐야 되는데, 이 지표로 보면은 다음 달 금리가 빅 컷이다. 뭐 0.5%포인트 50bp를 내릴 것이다. 이렇게 예상하는데, 내일 또 지표가 나쁘게 나오면은 순식간에 또 예상이 어긋나죠. 금리 못 내린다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이게 그날 그날의 그냥 그날 그날의 부채도사일 뿐이에요. 어쨌든 간에 오늘 이렇게 금리 인하를 기대하는 수혜가 제일 이제 강하게 오는 데는 IT 기술주죠. 그죠? 그리고 기술주 대장주 엔비디아. 그리고 또 금리 인하는 모든 주식에게 호재이고, 그러면은 주식시장의 호재이고, 주식시장이 잘 되면은 투자은행이 잘 되고 증권회사가 잘 되고, 그래서 이게 금리 인하 수혜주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그냥 시장의 움직임이고 순간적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지금 내가 이거 살려면 얼마에 사야 돼? 3.36% 오른 가격에 사야 돼. 그 전에 내용을 미리 알고 사야만이 이때 팔아먹을 수 있어. 그러나 불가능한 거죠. 어쨌든 이렇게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이렇게 이제 주식 특징별로 작용한다는 걸 우리가 알고만 있어도 도움이 되는 거죠. 그리고 오늘 그러면은 뭐 이 삼성전자 사면 되고, 그지요? 삼성전자가 또 같이 움직일 거고, 국내 증권회사 주식 사면 되죠. 골드만삭스는 뒤로 추종 매매하면은 별로 재미가 없지만은 국내 증권회사들은 매우 저평가돼 있죠, 아직까지. 그러니까 뭐 좀 오른 가격에 사도 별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또 이제 금리나 수혜가 되는 게 대규모 장치산업의 회사들 또는 뭐 인프라 회사들, 이런 회사들이 금리 부담이 줄어들죠. 그죠? 회사 운영하는데 거대 자금이 항상 들어가는 회사. 그러면은 이게 LG화학에도 긍정적이겠네. 그렇죠. 그런데 지금 화학 회사들이 완전히 죽쓰고 있죠. 그러니까 이게 뭐 금리나 조금 수혜 본다고 해서 뭐 이걸 가지고 호재닥재다 할 그런 경황이 없어 지금.
그래서 LG화학이 변신의 고통에 지금 굉장히 시달리고 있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Buy the dip, 이 고통 때문에 주가가 떨어지는데 이걸 같이 나도 팔아야 되느냐가 아니라 이 딥을 사야 된다라고 제가 이유를 제 나름대로는 이렇게 생각한다. 시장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팔아야 된다고 해서 주가가 떨어지지만 저는 이거를 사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 생각은 이렇다라는 걸 사례로 보여드리는 거죠. 참고로 하시라고. 그래서 지금 주가가 떨어지는 게 처음에는 어닝 쇼크였는데 어닝 쇼크가 들여다 보니까 이게 업황이 심각하다 이렇게 해서 계속 확산되고 있어요. 이게 화학 업황이 나쁘다는 것은 이미 알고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최근에 많이 올라왔어. 이거 왜 올라왔지? 이거는 2차 전지 또는 업황이 바닥치고 이제 좀 개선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 화학 업황이 중국의 이 구조조정과 중국에서 지금 뭐 너무 과다 생산으로 인해서 가격이 많이 다운됐는데 이걸 갖다가 조정을 좀 하고, 그리고 또 경기 부양책도 꾸준히 내니까 좀 작용을 하지 않겠느냐 했는데 아직까지 거기는 작용이 없고 기대감만 있었는데 아니올시다. 지금 실적 뚜껑을 열어보니까 전혀 아니올시다라다. 그러니까 2분기 실적이 예상보다 못했다라는 거고, 그리고 또 이게 주가 오른 데는 2차 전지에 대한 최근의 회복 기미가 조금씩 구체화되면서 같이 올랐어요. 그래서 반등의 폭이 굉장히 가파르게 올랐는데 뚜껑을 열어보니까 이게 와장창, 야, 이게 석유화학 업황이 너무 나쁘더라 이런데 뭐 제가 볼 때는 너무 나쁜 것도 아니야. 뭐 900억 적자 낸 거 뭐 이 거대 장치 산업에 몇천억씩 이익 내다가 900억 적자 낼 수도 있는 거지 뭐. 어쨌든 예상보다는 좀 더 나쁘다. 예상은 뭐 한 1, 200억 정도 예상했는데 의외로 900억으로 크다. 이거 분석을 하는데 이건 뭐 어거지 분석 같아요. 그리고 이제 좋아지는 쪽으로는 2차 전지는 좋아진다. 이 자회사 연결 이익이 이렇게 늘어났기 때문에 실적이 전기보다는 전년 동기 대비보다는 21% 영업이익이 증가했는데, 이게 2차 소재, 2차 전지 소재, 양극재 뭐 이런 거죠. 요것은 이제 개선의 조짐이 구체적으로 나타난다. 요것보다도 지금 석유화학 업황 나빠지는 거를 더 크게 인식을 했어요, 시장에서. 그래서 이게 주가가 이렇게 팍 와장창 떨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석유화학 업황은 이건 지금 사양산업이에요. 그죠? 이걸 가지고 기업의 가치를 평가할 필요는 없어요. 이거는 진짜 드러내는 퇴조시키는 과정이에요. 석유화학 업황은 이제 점점 사라져야 돼. 우리 국내에서 이제 도태될 거야. 중국으로 다 넘어가 버리고 중국에서 하라 그래. 그래서 이게 과정에서 지금 나타나고 있는 현상인데, 그래서 이 LG화학이 2차 전지주로 변신을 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LG에너지솔루션으로 자회사로 분리를 시켰고, 또 사업도 거기에 소재를 제공하는 소재화학 산업으로 전환을 하고 있는 과정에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 과정에서 그 산업이 실적이 자꾸 이렇게 생각보다 빨리 나빠지니까 전체 실적이 많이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퇴조를 시키고 있는데, 순차입금이 지금 23조, 이게 차입금을 제거시키는 게 굉장히 지금 부담이 많이 되고 있어서 이게 문제예요. 사업구조 조정을 하고 그러면서도 재무구조 조정도 해야 돼. 그래서 뭐 알짜 사업부들 팔만한 거는 다 팔고 있는데도 차입금이 너무 많아서 중후장대 산업이잖아요. 그죠? 이거를 갚기에 역부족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현금 창출력은 지금 2차전지 자회사 에너지 솔루션에서 뭐 이익 현금 배당이 왕창왕창 들어오면은 이걸로 다 그냥 갚아버리면 되죠. 그죠? 근데 아직까지 그 단계가 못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지금 캐점에 빠져, 캐점에. 그래서 문제는 지금 이게 화학업황의 화학 장비를 지금 제거해야 돼. 팔 수 있으면 팔고 없는 거는 그냥 철수해버리고 공장 부지나 팔고 뭐 이렇게 해야 돼요. 더 이상 안 해야 돼. 그래서 이거를 지금 질서 있는 퇴장으로 유도해 나가는 과정이 있어요. 질서 있는 퇴장이 제일 중요하죠. 한꺼번에 이게 뭐 하려면은 자금이 부족해서 안 되죠. 파산해 버리죠. 그죠? 은행에서 돈 갚으라고 갑자기 그러면은 파산이지 뭐. 근데 이걸 단계적으로 계속 계속 줄여나가서 나중에는 다 털어버리는 게 이게 질서 있는 퇴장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지금 이제 뭐 업황이 나쁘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그러는데, 아니 그렇다고 큰일 났다고 그런다고 해서 LG화학이 이것 때문에 망할 거야. 지금 2차 전지 산업으로 트랜스포머 하고 있는데 이게 어마어마한 지금 신사업으로 세계 최고 아니에요. LG에너지솔루션이. 그걸 가지고 있는 부자 회사란 말이에요. LG화학이 74조 원을 가지고 있어. LG화학이 지금 시가총액 20조도 안 되는데 에너지솔루션 지분만 74조 원을 가지고 있는데 82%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이거를 활용해서 어떻게든 지금 이 구조조정, 재무구조조정에 이걸 좀 이용을 하려고 그래요. 그런데 이게 지금 지분 매각을 하면은 에너지솔루션 주가가 팍팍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걸 지분 매각을 섣불리 할 수도 없어. 그래서 최근에 교환사채, 요건 아주 묘안이에요. 교환사채를 1조씩 1조씩 이렇게 뭐 한 두 차례 걸쳐서 했는데, 요걸 계속해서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이 교환사채를 발행했다가 나중에 LG 에너지 솔루션 주가가 올라가면은 그냥 안 갚아도 돼. 그냥 그 지분으로 대체하면 돼요. 그래서 시장에서 안 나오고 이걸 뭐 말하자면은 기관들한테 블록딜로 조금씩 조금씩 판 거나 똑같아요. 효과가. 시장 영향을 전혀 안 주면서. 그렇게 하는데 교환사채 발행보다 더 좋은 방법이 없을까? 뭐 이렇게 궁리를 많이 하고 있는가 봐요. 지금 온갖 궁리 다 하고 있고, 지난번 실적 발표 때도 재무 CFO가 나와가지고 궁리를 열심히 하고 있다라고 뭐 말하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간에 지금 이 74조 원이나 가지고 있는 엄청난 부자인데 이걸 어떻게든 뭐 할인을 해서 하든 뭐 어떻게든 이걸로 충분히 커버가 된단 말이에요. 이 차입금이 많다 그래도 23조 이거를 20%만 팔아도 다 싹 다 갚아버릴 수 있죠. 그죠? 82% 가지고 있는데 뭐 20% 정도 팔면은 아무 상관없지. 근데 이제 방법을 모색하고 있는 거고, 시장에 영향을 어떻게 적게 주고 할 수가 없을까 하는데, 얼마 전에 증권사 CEO 한 사람을 만났는데 LG화학이 뭐 협의를 하고 와서 자기는 안을 그렇게 제시를 했대요. 20%를 블록딜로 매각을 하고 그 돈을 가지고 절반은 차입금 갚고 절반은 그냥 배당해버려라. 주주환원. 이렇게 그냥 러프하게 했는데 뭐 별로 응답이 없더라 그러는데 <laughs> 하여튼 그것도 하나의 방안이에요. 그죠? 20조 팔아가지고 10조는 차입금 갚고 20조 다 싹 다 갚을 필요도 없으니까 10조는 LG화학 주주한테 특별 배당으로 좀 줬으면 좋겠어. 그러면 주가가 확 올라가고 뭐 다 같이 해피하지 않을까? 그래서 그게 현실적으로는 뭐 가능할지 안 가능할지 그냥 한번 상상해 봤어요. 그렇게. 그래서 어쨌든 간에 그만큼 가지고 있는 자산이 많단 말이에요. 그렇게 부자야 부자. 최근에 주가 LG에너지솔루션이 반등을 하고 있고 그 따라서 LG화학도 반등을 같이 따라서 하다가 지금 오른쪽 끝에서 지금 착 딥에 빠졌죠. 딥에. 그죠? 이 딥을 사야 될 것인가 팔아야 될 것인가, 놀래서 같이 팔아야 될 것인가 사야 될 것인가, 이게 사실 투자자가 결정해야 될 결정적인 판단이에요. 이걸 셀로 판단하느냐 buy로 하느냐에 따라서 성패가 갈려버려. 배팅이야, 배팅. 트레이더라면은 이 배팅이 50대 50으로 뭐 운이 좋으면은 맞고 운 틀리면 나쁘고 뭐 이렇게 될 수밖에 없지만은 투자자는 그 운이 아니고 합리적인 판단으로 충분히 대응이 가능해요. 그 대응이라는 게 LG에너지솔루션이지 뭐 이걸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LG화학이 다른 화학회사하고 달라요. 다른 화학회사들은 뭐 지금 뭐 전전긍긍이야. 업황을 완전히 뭐 처분해야 되고 신사업을 뭘 해야 될지 방황하고 있어. SK가 뭐 LG에너지솔루션 뒤따라와 가지고 후발주자로 참여하고 있는데 SK는 도덕적으로 별로 저는 좋아하지 않아요. 그 나무 회사 기술하고 사람 빼내 가지고 그걸 무엇하러 여기에 끼어들어가 가지고 이렇게 치킨 게임으로 한국 사람끼리 치킨 게임을 하려고 그렇게 하는지. 어쨌든 간에 이렇게 1등이란 말이에요. LG에너지솔루션이 이 2차전지 업계 세계 최고예요. 세계 최고. 모든 자동차 회사로부터 다 수주를 받아놓고 있고 중국하고 이 지금 맞대결에 있지만 기술적으로는 앞서 있다는 것이 아직 일반적이고 중국이 다 거의 다 따라잡았다니 아느니 하는 거 하지만 어쨌든 세계 1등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경쟁력이고 차별화 가치죠. 그래서 이게 지금 전기차 캐점이 해소되고 있어가 주가가 반등하고 가치도 올라가고, 거기다가 에너지 부족으로 ESS 수요가 엄청나게 앞으로 크게 성장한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시장이 굉장히 지금 희망에 차 있는 건데, 이게 지금 88조의 82%가 74조 원이, 이게 주인이 누구야? 이게 주인이 LG화학이에요. LG화학이 빈 껍데기 회사가 아니에요. 이게 LG에너지솔루션 분리 상장해가 빈 껍데기가 됐다라고 비난하는데, 왜 빈 껍데기예요? 82% 지분을 가지고 있는데 10%만, 20%만 상장해 가지고 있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거를 가지고 있는데, 이게 이제 여러 가지 궁리를 하다가 PRS라는 파생상품도 있다고 해가지고 그것도 뭐 관심 있게 보고 있다라는 게 하나의 뭐 보도 자료이고, 이거 증권업계에서 이렇게 흘러나온 얘기일 거예요. 증권회사 CFO가 다니면서 더 좋은 방법이 없겠느냐 이렇게 계속 접촉하겠죠. 그죠? 해외에 뭐 테슬라 같은 이런 회사에게 전략적 지분 매각을 해도 되고, 또는 뭐 다른 자동차 회사하고 지분 뭐 같이 매각시켜 가지고 같이 공동으로 경영하자 해서 지분을 팔아도 되고, 뭐 그런 거 알아봐 달라고 해외 투자자도 알아봐 달라고 접촉할 수도 있고, PRS라는 거는 뭐 담보로 제공하고 대출을 받아 가지고 나중에 주가가 오르면은 뭐 서로서로 이익을 나누어 가지는 이런 구조로 하는 게, 저번에 뭐 두산에서 그렇게 해서 성공했어요. 두산 에너빌리티 그 지분을 가지고, 두산 밥캣 지분을 가지고 두산그룹이 그렇게 했죠. 성공했어요 그때. 그게 PRS인데 뭐 이런 거 알 필요 없고, 어쨌든 간에 이런저런 궁리를 열심히 좋은 방안을 이 머리 좋은 증권회사에서 아이디어를 내서 조만간 아마 뭐 그런 방법으로 하나 나올지 몰라요. 어쨌든 자산은 가지고 있는 거니까. 그래서 이거는 넘어갈 수 있단 말이죠. 이게 지금 언론에서 온통 뭐 지금 이게 재무구조 또 업황 때문에 이게 뭐 곧 다 죽을 것처럼 이렇게 해서 주가가 이렇게 꺾였는데, 이럴 때가 장기 투자자가 이럴 때가 buy를 해야 되는 거죠. 이럴 때 같이 공포에 매도하면은 이건 뭐 장기 투자자가 아니죠. 그죠? 남들 좋을 때 따라가고 남들 뭐 겁날 때 같이 팔고, 그거는 그래서 이게 우선주는 장기 투자자는 반값에 사가지고 지금 기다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반값에. 그래서 항상 제가 우선주가 유리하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그래서 이렇게 판단할 수도 있다라는 거고, 판단은 또 투자자 개인 몫이니까요. 그죠? 다르게 판단할 수도 있고. 그래서 저는 만약에 투자자라면 buy the dip이다. 이 딥을 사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주식에 대한 이해를 좀 더 개별적으로 잘할 수 있다면 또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고, 그 판단은 투자자 각자가 알아서 스스로 하셔야 됩니다. 그죠? 예, 그럼 오늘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다시 뵐게요. 감사합니다.